참가번호 구 번 서울대표 신민경. 쭈쭈쭈루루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외로운 병실에서 기타를 쳐주고 위로하며 다정했던 사랑한 사람.
야, 대학가요제 참가 당시 앳된 모습의 심수봉 씨입니다. 자, 이 이야기는 잠시 뒤에 전해드리고 심수봉 씨가 이 조만간 관객들과 만난다고요.
네, 저도 너무나 좋아하는 가수 심수봉 씨가 무려 설운도 씨와 두 전설이 같이 합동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모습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이번 콘서트 제목은 부모님 전상서, 이 다가올 어버이날 기념하면서 부모님들을 위한 콘서트를 연다고 하는데 내일요, 심수봉 씨 신곡인 부부 행진곡이 발매될 예정인데요.
아, 내일 나와요?
네, 이 살아오면서 그리워하고 찾던 영원한 사랑을 노래한 곡이라고 합니다.
예. 자, 심수봉 씨 하면은 뭐 아까 잠깐 전에 들었습니다만 그때 그 사람. 이게 뭐 심수봉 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곡인데 저 때가 그러니까 대학가요제에서 상을 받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대학가요제 출신이었잖아요.
예, 칠십팔 년도 대학가요제 그때 그 사람으로 출전을 한 거예요.
어. 아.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당시에 청년문화 시절이었었는데 칠십 년대 청년문화는 트로트하고 거리가 먼 포크 아니면 락, 네, 그런 산울림 뭐 그런 시절이었었는데 갑자기 대학생이 트로트 음악을 들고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엄청난 충격을 받았던 것이고 피아노도 직접 치면서 그래서 당시에 상을 못 받았습니다.
아. 어. 트윈폴리오 뭐 이런 시절이었으니까. 예. 아. 게다가 피아노까지.
상을 안 준 이유가 너무 프로 같다, 너무 기성 가수 같다 라는 이유로 상을 안 줬었는데 하지만 결국 그 그때 그 사람 이 노래는 국민 히트곡이 되고 만 것이죠.
아. 아. 그렇군요. 상을 안 준 이유가 자, 그런데 그 이유를 조금 더 들여다보도록 하죠. 뭐 원인이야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 음악가 집안 출신이었어요. 사실 이 심수봉 씨가. 그래서 뭐 노래나 이런 것도 본인이 어렸을 때부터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오히려 더 프로 같다라는 이유로 탈락을 했다는 겁니다. 당시에 다른 가수들은 보통 이제 오케스트라 반주로 솔로 가수는 노래를 불렀거든요. 근데 유독 이 참가자는 자기가 피아노를 직접 연주하면서 노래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숨은 사연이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이 노래를 만들면서 대학가요제가 마침 그때 이 회 때 그래서 이제 여기 나가서 한번 이거 불러보고 그리고 이제, 이제 끝내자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이, 이 회 때. 음.
근데 이게 생각보다 뭐 너무 반응이 나중에 그 대학가요제에서는 떨어졌지만 그때 심지어는 이 노래 뭐 오케스트라 팀도 반주 안 해주겠다고 제가 코드를 이렇게 알려줬더니 신경질을 막 내면서 할 수 없이 상대도 안 해주고 음악도 안 틀어준다니까 제가 할 수 없이 피아노를 치면서 이렇게 했던 게 지금 생각하면 그때 모습 보면 부끄러워 죽겠어요.
네. 어.
오, 자, 그러니까 당시에 연주하시는 분들이랑 조금 안 좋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편곡, 그러니까 이제 대학생들이 아마추어잖아요.
음.
이렇게 출품을 곡을 내면 이제 편곡자분들이 좀 손을 대서 이제 만져주시는 거죠.
아, 요게 더 좀 더 나을 것 같다.
이렇게 더, 예, 이렇게 부드럽게.
전문가가 봤을 땐.
그렇죠. 그래서 이제 편곡을 해줬는데 그 악보를 보고 심수봉 씨는 어떻게 보면 본인이 이만큼 이미 올라와 있는 사람입니다.
자존심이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아서 아, 마음에 들지 않으자고 이렇게 말싸움 옥신각신 하다가 지금 보시면 그래서 결국은 이제 본인이 메인 멜로디를 피아노를 치고 그렇지만 뒤에 또 그래도 오케스트라 소리가 들려요.
아, 그럼 내가 혼자 다 하겠다.
이렇게 각자 그러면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했다.
음,
이런 일화가 전해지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제 평론가님 말씀하셨지만 너무 프로다워서 이렇게 해서 이 탈락은 됐지만 정말 굉장히 인기곡이 됐죠. 그리고 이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이 배철수 씨 활주로도 나왔었고 노사연 씨도 있었고 또 임백천 씨가 당시에 고영선이라는 학교 친구랑 또 나왔었어요.
그랬었죠. 아, 그때 동기예요?
네, 그런데 네, 이분은 이제 엠씨로 더 큰 활약을 하셨지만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심수봉 씨까지 해서 칠십팔 년도 대학가요제가 낳은 현역 가수들이 있습니다.
오, 그때 쟁쟁한 가수들이 많이 나왔었군요. 자, 그런데 이 심수봉 씨가 가수가 된 데에는 물론 대학가요제도 영향이 있었습니다만 그 전부터 바로 든든한 지원자가 있었대요. 누구였느냐? 가황, 가황의 지원이 있었다고 합니다.
도쿄 호텔이라고요.
예.
그 호텔에서 알바를 했죠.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하면서 알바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나훈아 선배님이 누구랑 같이 찾아오셔서 이제 그때 물레방아 도는데라는 노래 굉장히 많이 알려지고 그래서 그 노래를 하나 서비스로 불러드렸는데 그때 그게 큰 인연이 되고 그분이 이제 그 레코드 회사 사장님 두 분을 이렇게 알아봐 주신 거죠.
어, 노래. 예, 나훈아 선생님 노래.
나훈아 선배님이 여자이니까라는 곡까지 만들어서 저한테 하시면서 그렇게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야.
야, 예. 아, 그러니까 그 뭐 남산에 있는 도쿄 호텔이라는 곳에서 이제 아르바이트로 피아노 치는데 그걸 마침 나훈아 씨가 오, 잘하는데 가수 한번 해볼래? 뭐 이랬다는 거예요?
고수가 고수를 알아본 거예요. 그런데 그냥 권유한 게 아니라 이런 사람 가수 안 되면 누가 되냐면서 어머니한테 전화도 걸고요.
야,
음반사 사장도 데려오고 또 곡도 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 당시에는 심수봉 씨 데뷔가 무산이 되고 이 대학가요제를 통해서 심수봉 씨가 가수 길을 걷게 됐다고 하는데요. 정말 심수봉 씨가 가수 길을 걸으니까 나훈아 씨가 아니 여기가 어떤 곳인 줄 알고 이 험한 곳에서 어떻게 잘 버티겠냐 하면서 걱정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자, 이후 심수봉 씨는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면서 승승장구합니다. 노래마다 숨겨진 사연이 있는데 마지막으로 이 노래 한번 들어보시고 이 노래에는 어떤 사연이 있는지 미리 생각 좀 해보도록 할까요? 야, 이게 제목은 사랑밖에 난 몰라 뭐 이런 제목들이 많은데 이번에는 먼저 백만송이 장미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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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백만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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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미워하는 미워하는
자, 저 노래 백만송이 장면은 어떤 사연이 있는 겁니까?
백만송이 장미가 외국의 민요입니다. 근데 저 민요를 그 심수봉 씨한테 소개해준 사람이 바로 남편이라는 겁니다.
어, 그렇죠. 음.
남편을 통해서 저 노래를 알게 돼서 엄청난 히트곡이 됐으니까 남편한테 감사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또
그 사랑밖에 난 몰라 이거는 어떤 사연?
사랑밖에 난 몰라는 심수봉 씨가 어렸을 때부터 사랑을 못 받고 컸다고 합니다.
그래요?
그래서 역설적으로 사랑이 너무 고파서 사랑밖에 난 몰라 그 노래를 만들었는데 나중에 남편이 그 사랑을 채워줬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 비나리 같은 경우에도 남편과의 사랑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비는 마음으로 노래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오, 알겠습니다.